크랭키의 위기.
토마스 왔어?
크랭키 안녕.
토마스 왔어?
삐걱이 크랭키래요. <laughs>
뭐 너희도 이 위에 밤낮으로 있으면 삐걱거릴걸.
있잖아, 내가 본토에 있는 크레인 얘기를 들었는데 말이야. 그게 크랭키!
아오, 한 번씩 삐걱거릴 때마다 폐기물 처리장이 가까워지네. 오호호호.
나 그렇게 안 늙었어. 기름만 조금 치면 된다고.
본토에 아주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이 있어서 여러 일을 다 할 수 있대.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 푸아, 필요 없다고 그래.
그날 오후 사장님이 부두 관리자와 중요한 만남을 가지러 브랜덤에 오셨어요.
어디 봅시다.
사장님이 계신 동안은 삐걱거리지 않는 게 좋겠다, 안 그래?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으로 바꾸신다고 하면 안 되니까.
삐걱이면 안 돼, 삐걱이면 안 돼. 천천히 조심해서 일하자.
어?
<laughs>
저런, 짐이 바다에 빠졌다.
아니야, 괜찮아. 내가 건질게. 문제 없어. 다 괜찮다고. 어쩌지.
이런 크랭키, 이런.
이제 이 난리를 쳐서 일만 늦어졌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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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좀 놔. 너무 세게 놓지 말라고.
다들 안녕. 오늘 날씨 참 좋지?
수다 떨 시간 없어. 할 일이 많아서. 내가 워낙 바쁘잖아.
어?
아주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사장님이 자기를 없애고 다른 걸로 바꾸실까봐 저러는 거야. 커다랗고 멋진 신식 크레인.
아, 크고 맛있는 시식용 크레이프?
커다랗고 멋진 신식 크레인.
아, 소리칠 필요 없잖아.
아우.
그래서 자꾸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빨리 일하고 있대.
불쌍한 크랭키.
밤에도 안 자고 계속 일한대. 쉬질 않는다는데.
설마 우리 사장님께서 크랭키를 없애시겠어?
글쎄, 사장님께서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 얘기하시는 걸 들었어. 아니야, 크랭키를 없앨 리가 없어.
크랭키는 밤새도록 일하고 다음 날에도 계속 일했어요. 그러고도 쉬질 않았죠.
크랭키, 천천히 좀 해.
그러다 문제가 생겼죠.
에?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아, 사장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전 좋아요. 아주 좋답니다. 올리고 씻고 씻고 올리고 일이 많거든요. 평소랑 똑같이 정신없이 바빠요.
에?
놀래라.
사장님, 크랭키가 좀 이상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 안 되는데.
밤새도록 일하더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이 별로 안 좋아, 토마스.
난 별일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께서 진짜로 크랭키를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으로 바꾸시진 않을 거야.
아, 그래, 왔구나. 본토에 있는 크레인 제작소에 가서 아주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을 찾아보자꾸나.
그날 밤 크랭키는 너무 피곤한 나머지 도저히 더 이상 깨어 있을 수가 없었어요. 크랭키가 자고 있는 동안 토마스와 에드워드는 본토 크레인 제작소에서 돌아왔어요. 뭔가를 싣고 말이죠.
자고 있던 거 아니에요. 잠잔 적 없어요. 일하느라 바빠서요. 저 정말 바빠요.
안녕, 친구.
제발 저 없애지 마세요, 사장님. 저 별로 안 늙었어요.
<laughs> 쓸모 많다는 거 알지, 크랭키. 하지만 최근에 보니 내가 부두에 내려올 때마다 네가 정신을 못 차리고 일하고 있더구나. 그래서 너 혼자 일하는 게 무리라고 생각했지.
반갑다, 친구. 혼자 애썼다고 들었어.
난 너희가 금세 친해져서 일 잘할 거라고 믿는다. 내 말 맞지, 크랭키?
아, 이런.
아, 좋았어. 그럼 시작해볼까? 이런.
에? 어라? 그쪽도 나처럼 삐걱거리는데.
<laughs> 새로 만든 것들은 다 그렇잖아. 기름 좀 치면 괜찮아질 거야.
내 것도 좀 남겨줘, 칼리. 기름치고 훌륭한 팀이 돼보자고.
이렇게 해서 부두엔 크고 멋진 신식 크레인이 생기게 됐답니다.
<laughs>